안녕하세요. 김 차장의 주택 탐방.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양평에 시공한 30평대 단층주택입니다. 이곳은 자연 취락지구로 200평의 넓은 부지에 실내 면적 30평, 포치 3평을 포함해 33평의 규모로 목조주택을 짓고 볕이 좋은 남쪽을 향해 넓은 온실을 만들었습니다. 건축주는 관리의 편의를 위해 소형 평수의 단층주택으로 계획한 대신 넓은 부지를 적극 활용하여 태양광 시설과 텃밭, 온실 바베큐장 등을 조성해 이곳에서 여유롭고 행복한 노후를 보낼 계획입니다. 양평주택은 내추럴 사양으로 외관은 아이보리색 스타코플렉스의 전면 파벽돌 시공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좌우 균형미가 돋보이는 단정한 모임지붕 디자인에 싱글색의 색상도 외장재와 톤을 맞춰 브라운색으로 선택했습니다. 거실부터 안방까지 길게 시공한 석재 데크는 열린 공간에서의 생활과 주택의 내부를 연결하는 요소입니다. 양평주택의 평면 구성은 거실과 주방을 집 중앙에 배치하고 침실, 욕실을 사이드로 두어 프라이버시를 지키면서 가족이 모이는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단층 구조의 주택이지만 1층 오픈 천장을 이용해 높은 층고와 커다란 개구부를 통해 실제 느껴지는 공간감이 큽니다. 거실은 주택 앞에 데크와 연결되며 외관의 분위기를 실내에도 적용해 원목 느낌의 강마루와 서까래 디자인의 천장으로 내추럴한 목조주택 인테리어를 완성했습니다. 아일랜드 테이블이 있는 대면형 주방은 우측에 식사실을 만들어 시선과 소통이 이어지는 개방된 구조입니다. 화려한 장식 대신 심플하면서 차분한 톤으로 공간을 정리해 깔끔한 주방 이미지를 강조했습니다. 좌측으로는 개수대가 있는 다용도실을 배치해 편의를 높였습니다.
안방은 목재와 화이트 색상을 기조로 편안하고 심플한 인테리어가 특징입니다. 화려한 인테리어로 공간을 채우기보다 주변의 풍경을 담고자 통창과 긴 가로창을 내어 여유와 휴식을 위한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침실 안쪽으로 드레스룸과 전용 욕실이 이어집니다. 여기까지 화려함 대신 선택과 집중을 통해 소박하게 전원주택의 풍경과 즐거움을 담아낸 집, 하우스톡이 설계 시공한 경기도 양평 단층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집과 사람은 닮는다고 합니다. 나를 닮은 집, 공간을 내가 원하는 대로 설계하고 채워갈 수 있는 것은 굉장히 즐거운 일입니다. 하우스톡에서의 나의 취향과 삶을 닮은 나만의 주택을 설계해보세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